Every high school students in Korea, this is Korean class. We are learning Korean speaking and writing at high school. Page 191. Okay, let's go in Korean because it's Korean class. 이렇게 비절하다, 슬플 비 끊을 절. 너무 슬프면은 마음이 끊어지는 것 같죠?
네.
객창 한등, 손님의 창간에 차가운 불빛. 네, 차가운 불빛이 이제 추워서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쓸쓸하다는 의미를 갖고 있다. 라는 거 체크해주면 되겠습니다. 청상, 푸를 청, 뒤에는 서리상인데요. 과부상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근데 서리에다가 여자를 붙이면 과부가 된대요. 네. 우리 뭐 좀 재수가 없으면 서리 맞았다 뭐 이런 표현을 썼는데 그런 표현하고 관련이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건 선생님 추측일 뿐입니다. 이건. 그리고 청상 합쳐가지고 청상과부. 네. 뭐 요즘은 다들 여자분들은 잘 쉽게 재혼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애가 있어도 잘 재혼하고, 오히려 남자가 <laughs> 재혼하기가 아주 힘들다고 들었습니다.
네.
오케이, page 192. 님에게. 시 김소월, 작곡 박지만, 노래 김정화. 한때는 많은 날을 당신 생각에 밤까지 새운 일도 없지 않지만 아직도 때마다는 당신 생각에 추거운 베갯가의 꿈은 있지만 난 모를 딴 세상의 내 길거리에 애달피 날 저무는 가스물이요 캄캄한 어두운 밤 들에 헤매도 당신은 잊어버린 서름 이외다. 당신을 생각하면 지금이라도 비오는 모래밭에 오는 눈물의 추거운 베갯가의 꿈은 있지만 당신은 잊어버린 서름 이외다. 추거운, 축축함의 뜻 이런 거 체크하시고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And page 196.
선생님이 생각하기에 김소월의 시는 어떤 것 같아요?
뭐 좋은 것 같은데.
네.
Alright. 자, 196. 아무튼 문학적인 어떤 뭐 감상이나 정서를 평가하는 그런 그 정도 문학적인 재능은이나 뭐 관심은 없었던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그냥 뭐 좋구나, 뭐 그런 정도.
네.
예.
그 선생님은 뭐 뭘세요? 하여튼 기본적으로 어떤 슬픔을 노래하거나 뭐 울고 짜는 소리는 저는 전혀 감흥이 안 옵니다. 어릴 때부터 관심 없어요. 울고 짜는 소리는.
음,
예. 196. 정보 전달, 설득, 사회적 상호작용, 정서 표현. 자, 목적은 글의 목적 일반적으로 정보 전달, 설득, 사회적 상호작용, 정서 표현. 이 네 가지는 조금 암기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뭐 다음 중 아닌 거는 이렇게 <laughs> 나올 수 있거든요. 딱 네 개잖아요. 그죠?
네,
네. Next page 198. 광화문. 여기 그냥 용어만 공부를 하고 가면 되겠는데요. 자, 우선은 한자를 알고 있으면은 단어를 모르더라도 한자를 가지고 유추해서 단어 뜻을 알 수 있다는 거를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청태, 이끼태를 보고 파란 이끼구나 알 수 있겠죠.
네,
역군, 역이란 거는 병역의 의무, 어떤 나라에서 시킨 노동을 역이라고 그럽니다. 역군. 막리라는 군인데 아마 동원된 사람이기 때문에 군이라고 부른 것 같고요. 수구당, 예, 수구, 지킬 수, 옛구. 요즘 쓰이는 좀 안 좋은 표현 중에 수구꼴통이라는 <laughs> 말도 수구 이 말에서 왔습니다. 근데 여기도 지금 수구당은 나쁘고 개화당은 좋은 것처럼 써놨는데 조금 용어가 수구당이 꼭 나쁘고 개화당이 꼭 좋은 건 아니죠.
네,
그러면 그때그때 다른 거고, 예. 또 의견에 따라 다를 수 있고. 개화당, 열개 변할화, 자주독립국가를 세우려 하였던 당파. 예, 뭐 이런 국사 시간에 자세히 다루도록 하고요. 여기 단어들 많이 나오네요. 살벌의 총검, 살벌, 살벌하다 할 때 살벌 체크하고요.
네,
예. The fifth line from the bottom입니다. 오케이. And the page 199, 이시이인 체크하고요. 자, 그 시대 그 사람. 자, in the middle 역시 장림, 오래 계속되는 장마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네,
장림 같은 경우는 선생님도 몰랐습니다. 네, 처음 알았고요.
음,
광화문. 광화문 이런 자, 엄청난 얘기들이 있었네요. 광화문 역사 잠깐 보도록 합시다. 1395년에 세워졌대요. 1395년.
네,
조선 건국이 언제지? 1392년인가? 조선 건국 잊어버렸어요. 이런 거는 거의 외우고 있어야 되는데.
몇 년도입니까? 1392년이네요. 와, 맞췄다!
네. 우와, 네,
대단하죠? 예. 참고로 1495년이 한글 반포고요.
네.
맞나? 1592년이 임진왜란입니다. 한글 반포도 한번 찾아보세요.
딱 100년 단위로.
네. 한글 반포 1495년입니까? 한글 창제 혹은 반포. 창제 연도와 반포 연도는 다를 거예요. 창제가 1495년인가.
창제년도가, 창제년도가 1444년, 아니, 1443년이고요.
어우! 바보 됐어. 자, 1443년.
반포가,
뭐 헷갈린 것 같아요. 뭐.
반포가 1446년이에요.
하긴 하긴. 100년이나 차이가 안 나겠지. 태조하고 세종대왕하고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닌데. 오케이. 1443년 창제. 자, 그럼 1395년 자, 여기 광화문이 세워졌대요. 사정문으로 명명됐고 1425년 집현전에서 광화문으로 이름을 바꾸었다. 임진왜란 때 소실. 뭐 1592부터 1599 사이겠죠. 1864년 경복궁 재건 때 다시 했고 1927년 건춘문 북쪽으로 이전, 경복궁 동문인. 한국전쟁 때 소실. 1968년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복원시켰다. 이때 복원했던 당시 대통령이 박정희 대통령인데요.
음,
그리고 이제 현판을 써달라고 하는데 박정희 대통령이 한글로 광화문 썼다고 그래요.
와,
네. 아, 그래가지고 잘 모르는 사람들은 군인이라 무식해서 한자를 몰랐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는 잘못된 얘기고요.
음,
제가 박정희 대통령이 일본 정치인과 친필로 서신을 주고받았던 것도 직접 그 사본을 봤습니다. 한자 아주 잘합니다. 일본어 일제시대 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네,
예, 일제시대 만주군관학교 일본 육사까지 편입을 해가지고 아주 한자 아주 잘 쓰세요. 일본어 아주 잘하시고, 예, 무식해서 한글로 썼다는 거는 낭설입니다.
음,
그래가지고 그 굉장히 어떤 뭐라고 할까요? 꼭 현판을 한자로 써야 된다는 그런 거에 대해서 무슨 반발이었는지 어떤 뭔가 좀 튀는 사고를 했던 건지 그래가지고 한글로 확 써가지고 사람들이 다 놀랬대.
음,
자, 1968년 철근 콘크리트 구조 복원, 2006년 12월 광화문 복원 이전 공사, 2010년 8월 완료.
그럼 이전됐다는, 옮겨졌다는 건데 선생님 몰랐네요. <laughs> 그동안에 서울 안 가봐가지고. 오케이, 쭉쭉 넘어가고요.
그 지배자들은 다 공부를 잘했네요. 네.
아, 뭐 대체로 그렇다고 봐야죠. 예. 페이지, 아, 공부는 어느 정도 잘했느냐. 박정희 대통령이 아마, 거기 그 교원 학교에서는 공부를 아주 하기 싫어가지고 못했다 그래요. 근데 만주 공부하는 학교에서 수석 졸업인가 했고, 예, 200 몇십 명 중에. 그 다음에 다시 일본 육사에 편입해서 다시 3등인가 졸업했다라고, 어느 책이냐? 알몸 박정희 대구 카톨릭대 교수 최상천 교수가 쓴 책에 의하면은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Page 204. In the middle. 단계적인 것이 아니라 획기적이다. 자, 글쓰기의 과정은, 작문의 과정은 단계적인 게 아니라 획기적이다. 뺑뺑 돈다. 라는 얘기고요. 자, 통일성과 응집성을 갖춰야 된다. 통일성, 응집성 두 가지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coughs> Page 207. 그 꽃, 고은. 내려갈 때 보았네. 올라갈 때 보지 못한 그 꽃.
참 심플하네요.
예. 예. 대단하죠.
이거 그 모의고사 때 그 필적 확인란에 그거 사용한 것 같은데 이거 하도 짧아갖고.
오. Alright, good. Page 208. 자, in the middle, 내용 생성을 위한 활동에 brainstorming, 예, 그냥 얘기하기, 연상 방법, 자유롭게 쓰기 등이 있다. 예, 여기 창의적인 방법으로 나오고요. 그다음에 계획적해서 쓰기라는 것도 나오는데, 사실은 브레인스토밍, 연상 방법 자유롭게 쓰기가 훨씬 중요하죠. 이렇게 써보고 나서 계획을 하고 잘라야지 뭘 자꾸 얘기 한국 교과서에서는, 예, 그걸 한 번도 안 써본 사람들이 이걸 책을 썼는지 좀 매우 짜증이 납니다. 무슨 계속 계획을 잘 세워야 돼요. 계속 그 얘기. 그다음에 뭐 책 내용도 전부 다 이래요. 자, 글을 쓰는 방법, 뭐 초고를 쓰는 방법, 작문을 하는 방법을 알려줄게. 논리적으로 잘 써야 돼. 뭐 이런 식으로. <laughs>
<laughs>
그리고 뭐, 계획을 잘 세워야 돼. 뭐 이런 얘기. <laughs> 그리고 그 얘기 10번 반복. 아, 진짜 이거 지금 아무 내용도 없이 계속 같은 내용 반복하는 거 완전 짜증이 나요, 짜증이.
네.
예. 그래가지고 누가 누가 공부 빨리 포기하나 내기 내기 해보자. 너 아직도 이 책을 읽고 있니? 어떻게 이렇게 재밌는 책을 아직도 읽고 있을 수가 있니? 너 빨리 때려쳐 공부. 공부 때려치라고 책 만든 것 같아요, 완전. 예. 뭐 책뿐만 아니라 교과 과목 편성도 그렇고 교육 과정도 그렇고. 예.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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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까지 버티나. 내기 내기 해볼까? 힘들어. 너무 재미없어. 죽을 것 같아. 머리 안 들어와요. 와.
그걸 <laughs> 견뎌내야 된다.
예. 그러고 만드는 것 같아요.
네, 저 솔직히 이거 읽으면서 이거 내용이 거기서 거기서 <laughs> 이런 생각이 막 들고.
예.
예.
예, 이걸 가지고 문제집을 만들어 문제를 푼다는 건 더 기가 막히죠. 예.
네, 그 막, 보지 않은 곳에서 갑자기 갑툭튀 해갖고 막, 네.
오케이, 209. In the middle. 중심 내용과 세부 내용을 선정할 때 예상 독자와 협의하고 대화한다고 생각한다. 이 얘기를 지금 10번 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지금. 쭉쭉 가서요. <clears throat> 오, 피카소랑 레오나르도 다빈치도 나오네요. 막 대가들의 작품 막 넣어놓고, 전체적인 내용하고는 별 관계도 없는 것 같고, 예.
어거지로 끼워 맞춰요.
213. 자, 요거 아주 중요합니다. 요 페이지가 정말 제대로 된 <laughs> 내용이, 글쓰기에 대해서 제대로 된 내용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아, 앤토니 웨스턴, 한글로 써있네요. 논쟁의 기술, 논리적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쓰기의 모든 것. 어떤 사람들은 논증하는 것을 단순히 자기 선입견을 새로운 형식으로 진술하는 것으로만 생각한다. 이 때문에 많은 사람이 논증을 불쾌하고 무의미한 것으로 생각한다. 사전에 나와 있는 논증의 의미에는 논쟁도 있다. 이 때문인지 논증을 논쟁, 즉 말싸움으로 여기는 사람들도 있다. 그러나 이는 논증의 진정한 본질이 아니다. 이 책에서 논증은 어떤 결론을 뒷받침하는 일련의 근거나 증거들을 제시하는 것을 의미한다. 논증은 단지 특정한 견해의 진술이 아니며 단지 논쟁만인 것도 아니다. 논증은 근거를 제시해서 특정한 견해를 뒷받침하려는 시도이다. 이런 의미에서 보면 논증은 결코 무의미하지 않다. 무엇보다도 논증은 가장 기본적인 것이다. 왜냐하면 논증은 어떤 견해가 다른 견해보다 더 나은지 알아내는 방식이기 때문이다. 모든 견해가 다 동등한 것은 아니다. 훌륭한 근거들에 의해 입증될 수 있는 논증이 있는가 하면 그보다 훨씬 빈약한 논증도 있다. 논증은 탐구의 수단이다. 예를 들어 몇몇 철학자와 사회운동가들은 고기를 얻기 위한 기업적 동물 사육이 동물들에게 어마어마한 고통을 주므로 정당화될 수 없으며 부도덕하다고 주장한다. 이들의 주장은 옳은가? 선입견에만 의존해서는 제대로 대답할 수 없다. 여기에는 많은 이슈가 관련돼 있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보자. 우리는 인간이 아닌 다른 생물들에 대해서 도덕적 의무를 갖고 있는가? 아니면 오직 인간이 겪는 고통에 대해서만 그것이 나쁘다고 말해야 하는가? 인간은 고기를 먹지 않아도 건강하게 살 수 있는가? 이 모든 문제가 신중하게 고려돼야 한다. 답이 미리 분명하게 주어진 것은 아니다. 오케이.